오늘의 뉴스를
평택시민신문 삼월 둘째 주 주요 뉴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지난 삼월 육일 평택시가 평택고덕국제학교 건립 이 순위 협상 대상이던 미국 폴리테크닉 스쿨과 진행해온 협상이 최종 결렬됐다고 밝히며 고덕국제학교 개교 시점이 늦어질 전망입니다. 그동안 시는 고덕국제신도시 에듀타운 내 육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유치원부터 초중고교를 아우르는 이천 명 규모의 국제학교 설립을 추진해왔으나 우선 협상 일 순위 레장 아메리칸과의 협상은 진척 없이 끝났고 이 순위인 폴리테크닉과의 협상도 일 년여를 이어오다 이사진 중 일부가 본교 학생관리 소홀과 학교 명성 실추 등이 우려된다며 견해를 표명해 최종 결렬됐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시는 우선 협상 삼 순위인 리버데일 컨트리 스쿨과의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며 만약 리버데일과도 협상이 결렬된다면 재공모로 여러 국제학교를 선정함과 동시에 협상을 진행할 방침이라 밝혔으며 이에 따라 국제학교 개교도 당초 예정했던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으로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 경기도가 올해 일월 수질오염 사고가 발생했던 평택, 화성관리천 주변 지역의 사후 환경 영향조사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수자원본부가 주관하고 도보건환경연구원, 국립환경과학원, 화학물질안전원, 화성시, 평택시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한 이번 조사는 삼에서 구월 약 칠 개월간 화성시 양감면 소하천부터 평택시 청북읍 관리천을 거쳐 국가하천 진위천 합류부까지 구 킬로미터 구간, 진위천 합류부상 하류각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서 진행되며 수질, 수생태, 하천 퇴적물, 지하수 네 개 분야를 조사하게 됩니다. 도는 분석 결과에 따라 오염 영향이 있을 경우 대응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며 관리천 수질오염 사고처럼 화학물질 사고가 수질오염 사고로 이어지는 복합사고를 대비해 실시간 사고 전파 체계 구축 매뉴얼을 개정해달라고 환경부에 건의할 예정입니다. 특히 복합사고 대응을 위해 사고 상황 공유 앱의 사용 권한을 환경부 산하기관 화학사고 담당자에서 지자체 수질관리 담당자까지 확대해야 한다는 것이 도의 입장입니다. 지난 삼월 팔일 평택시가 예술과 문화향유 교육을 통한 시민 삶의 질을 높이고 주민이 참여하는 지역 공동체 중심의 문화활동을 위한 공간으로서 미술관 필요성을 검토하기 위해 미술관 건립을 위한 착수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연구용역을 맡은 숙명여대 산학협력단 우성호 책임연구원은 시민의 참여를 유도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춘 복합문화 공간으로 미술관을 조성하는 추세라며 최근 국내외 미술관 동향을 근거로 평택미술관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고 미술관 입지 선정을 위해 상징성, 연계성, 환경성, 접근성 등 여섯 개 선정 기준이 담긴 평가 지표를 활용해 고덕면, 동삭동, 현덕면, 장당동 등 네 곳의 후보지를 제안했습니다.
또한 숙명여대 산학협력단은 착수보고회를 시작으로 앞으로 육 개월간 미술관 건립을 위한 전문가 의견 수렴, 국내외 미술관 동향 사례 분석, 시립미술관 건립 기본 방향 설정, 미술관 건립 예정지 여건 분석, 전시 기본 구상, 운영 프로그램과 콘텐츠 제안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삼월 십삼일부터 공영주차장과 기계식 주차장 관리, 개선 방안 등을 담은 주차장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합니다. 이에 따라 오는 칠월 십일부터 무료 주차장의 장기 방치 차량 기준을 일 개월 이상 고정 주차하는 경우로 규정하고 군구청장이 소유자에게 차량 이동을 명령하거나 견인 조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계식 주차장이 안전검사를 받지 않거나 불합격하더라도 운영됐지만 앞으로는 안전조치가 완료될 때까지 지자체장이 운행중지 명령을 내릴 수 있고 법적 설치 의무화된 기계식 주차장은 운행중지 명령이 내려진 이후 최대 이십 일 내 대체 주차장을 확보해야 합니다. 오는 팔월 십칠일부터 주차 대수 이십 대 이상의 기계식 주차장 관리자는 사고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해야 하며 기계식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는 승용 전기차 비율을 높이기 위해 주차 가능한 차량의 무게 높이도 상향 조정됩니다. 변경된 기계식 주차장의 무게 높이는 중형 기계식 주차장의 경우 길이 오 점 이 미터 이하, 무게 이천삼백오십 킬로그램 이하로 개선되며 대형 기계 주차장의 무게는 이천이백 킬로그램에서 이천육백오십 킬로그램으로 늘어날 예정으로 이에 따라 중형 기계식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는 승용 전기차 비율은 십육 점 칠 퍼센트에서 구십칠 점 일 퍼센트로 대폭 늘어날 전망입니다. 팽성읍의 인문학을 기반으로 일상 속 휴식을 제공하는 도서문화 공간 지관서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관서가는 일상 속에서 끊임없는 생각을 잠시 쉬고 마음의 눈으로 나와 세상을 제대로 바라보며 인생의 지혜를 발견하는 공간이라는 의미로 에스케이가스 주식회사와 평택시가 맺은 평택시 인문학 확산을 위한 지관서가 설치사업 업무협약에 따라 팽성읍 안정달보드레센터의 지관서가 평택 일 호점이 조성됩니다. 시는 안정리 커뮤니티 광장 바로 옆에 위치해 인문학 확산을 위한 거점 인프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며 사월부터 리모델링 공사에 착수해 안정리 커뮤니티 광장 개소에 맞춰 지관서가도 개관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임진왜란 육전 삼대첩 연안대첩을 이끈 의병장 이정암과 경주이씨 역사유적이 담긴 황우갑의 부락산권의 역사문화자산과 장소 정체성 찾기, 이천이십사 총선 특집 평택을 전략공천 후보 더불어민주당 이병진, 국민의힘 정우성 예비후보 인터뷰. 말과 실제 행동 사이 모순되는 사례가 많은 정치인들을 지키지 못할 약속에 대해 정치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임윤경 평택평화센터 대표 칼럼. 인천과 파주, 서울, 성남, 수원 등 먼거리 길벗들이 늘어나고 있는 평택 샛길 노을길을 다녀온 소감을 전하는 황희수 한국사진문학협회 회원의 평택읽기 등이 실렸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이 알고 싶으시다면 평택시민신문으로 놀러오세요. 유튜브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